그러니까 민주당의 253개 지역구에 이제 어떤 분은 경선, 어떤 분은 전략공천 뭐 등등 해서 이렇게 후보들이 어느 정도 다 윤곽을 드러낼 텐데, 야, 민주당 이 정도예요, 여러분. 예전에는 진짜 그런 게 있었다 그러거든요. 야당만 해가지고 사람을, 그러니까 정권을 잡으려고 하면 정부에서 일해본 사람도 많이 필요한데 그 사람들을 데리고 오면 마치 무슨 전두환, 노태우 등의 부역자 이런 소리를 듣는 시절이 있었고요.
네.
근데 지금 민주당의 후보들 여기 지역들을 보니까 특히 이제 우리 후보님을 보니까 김경욱 후보님 같은 분들은 정말 당연히 국회에 들어가시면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또 뭐 그런 식의 상임위 같은 데 가시면은 또 자기 전문성 발휘하실 수 있고요.
네.
저는 진짜 옛날에 이런 거 모를 때는 뭐 잘 몰랐었는데 실제로 국토부나 재경부 차관들이 오면은 국회의원들이 줄을 선다면서요. 만나고 싶어가지고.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게 있다면서요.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